안녕하세요. 행운의 빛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삼각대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촬영 용도나 영상 녹화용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좋습니다. 삼각대의 경우 다리 조절이 가능한 것이 편한데요. 높이나 각도를 조정하는 것이 가능한 것이 편합니다. 다만 플라스틱의 지지대의 경우 강도가 약해서 부러질 수 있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삼각대인데요. 사용 빈도는 많지는 않아도 상황에 따라서 용도를 쓸 수 있기에 하나 구해보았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